이건 대한민국의 비극이야. 음. 정치제도 수정해야 돼. 민주주의 하려면 똑바로 해. 민주주의 하려면 똑바로 해. 중앙선관위원장이고 뭐고 그 산하 있는 사람들 똑바로 해. 왜 국회에 끌려다녀? 중앙선관위도 헌법기관이야. 왜 헌법기관이 국회의원들이 야, 우리는 국회의원이 많으니까 일 번 줘야 돼. 야, 우리는 국회의원이 두 번째 많으니까 이 번 줘야 돼. 이 따위에 끌려다녀. 여기는 제한선거 하는데 아닙니다. 공정해야 됩니다. 접수순위도 추첨해야 됩니다. 기호도 추첨해야 됩니다. 맞아, 맞아. 근데 기호 추첨한 적이 있어? 한두 가지 불공평을 보는 게 아니야. 나는 지난 시장 선거 때 기호만 보면 목에서 피가 올라와. 대한민국 국민 불쌍하구나. 또 세뇌당하고 있구나. 요것도 고양이인데 요것도 고양이야. 이거는 페르시아 고양이고 이거는 저기 시베리아 고양이야. 그냥 배가 고파가지고 눈이 뻘게. 그거 찍지 마라. 고양이 찍지 마라. 소 좀 찍어라. 소. 여러분한테 일해주는 소. 어? 맞아, 맞아. 소는 생선가게 고기 안 먹어. 맞아, 맞아. 소를 좀 뽑아주세요. 그러는데 끝까지 페르시아 고양이, 시베리아 고양이 그런 거 뽑아놔요? 그래, 그 사람들은 기, 기호도 먼저 줘? 대한민국 정말 썩었다, 썩었어. 정말 대한민국, 이 대한민국 중앙선관위는 뭐 하는 데야? 대한민국 중앙선관위, 거기에 앞으로 임원을 했다는 사람들 허경영이 잘못 만났어. 언젠가 내를 만나게 될 거야. 그들은 법원장이고 부장판사고 판사들이야. 그들이 이런 제한선거를 뭐? 직접 선거라고 위장을 해? 직접 보통 선거야? 아니야. 아시겠죠? 절대 대한민국 중앙선관위는 여러 가지를 실수를 하고 있는데 또 하나 실수한 걸 이야기해 줄게. 분명히 국가혁명당을 창당할 때 우리는 전국구가 열 명 이상 올 수가 있었어. 지역구까지 해서 십오 명이 올 수가 있었어. 그런데 그 남는 전국구는 군소정당에 죽었다! 약속을 하고 정당법을 여야가 합의했어. 선거법 합의해서 안 했어? 그런데 나중에 야, 군소정당에 저 국회의원들 전국구 논아주는 거 너무 아깝지 않냐? 위성정당을 좀 만들어봐.
국민이 다 안다. 모르는 사람이 없어. 위성정당을 더불어민주당에서 탁 내놓은 거야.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그냥 비난을 하는 거야. 비난하고 대한민국 헌법을 유린했다 뭐 했다 막 어마어마하게 기사가 나오더니 슬그머니 그 당에서도 야당에서도 위성정당을 탁 만들어. 그래서 우리한테 와야 될 국회의원이 싹 다 뽑아가 버렸어. 그러니까 없어졌어. 그래서 내가 돈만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돈을 쓰고 국가혁명당 국회의원이 하나도 안 됐어. 내 말 지금 거짓말이에요? 위성정당은 위법이다. 이거 분명히 위성정당을 만든 야당에서, 여당이 위성정당을 딱 만드니까 야당에서 이거는 헌법에 뭐가 몇 조 여기고 이거는 몇 조이고 이거는 몇 조 위반이고 또 뚜렷했어. 그러더니 그 사람들도 슬그머니 위성정당을 만들었다는 거. 맞아 맞아요. 이거 창피스러운 일이야 역사에. 그리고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둘 다 성문제로 쫓겨났어. 이거 역사 이래 이런 일이 있나? 전부 여당 시장들이었어. 그러니까 아, 우리는 또 후보를 안 내겠다. 지금 정의당에서 후보 안 내죠. 성문제 나오니까. 그 우리도 민주당도 후보 안 내겠다 해놓고 후보가 느닷없이 나타났죠. 그러니까 이 여야 정당이 지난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지금까지 한 작태를 내가 책으로 쓰라면 내 키만큼 돼. 내 논리대로 쓴다면 그 죄가 어마어마해. 민주주의 파괴의 표본이야. 민주주의 파... 우리 국민은 그래도 야 아니면 여야 고양이들한테 열심히 찍어줘. 그리고 또 열심히 고생해. 열심히 자살해. 세계에서 제일 자살 많이 해.